조인데요. 저희는 섬김, 나눔, 사랑 이걸 주제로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었는데 급하게 찍어서 좀 부족한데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진짜 많이 부족해요. 좀 많이 부족한 게 있어서 동영상을 넘기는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양해해 주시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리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저희가 일부러 소리를 없애서 제가 말로 설명해 드리는 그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틀어주세요.
괜찮니?
네, 나레이션이 없어서 잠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태연이가 많이 아픈 장면이에요.
아, 아, 아하.
찬혁이가 놀다가 들어오는 길에 태연이를 발견합니다.
어, 뭐야. 야, 태연아.
많이 부족한 그에게 이런 모습 때문에 놀랍죠?
잠시만 기다려.
각혈을 하는 모습입니다.
야, 약인데 이거 빨리 먹어.
찬혁이 약을 구해서 약을 챙겨주는 많이 부족한 찬혁이의 모습입니다.
고마워. 야, 수요일에 진짜 재미없을 것 같지 않냐?
아, 몰라. 진짜 노잼일 듯. 특히 설교. 아, 아.
그건 너재인 것 같아.
나 먼저 간다.
어, 그래. 아, 너희 먼저 가. 자, 자.
에이.
어떡하지? 아, 다리 안 올라갔는데.
빨리 와.
아, 얘 이뻐 보이는데 도와주러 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도 일단 도와주고 나서 보자.
그래, 이뻐 보이잖아.
아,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우리가 무엇을 도와줄까?
일단 다리부터 내리고.
어떻게 도와줘야 돼?
그래, 우리가 징검다리를 만들어줄게.
야, 너 엎드려.
아, 알았어.
<laughs>
나도.
어,
야, 천천히 올라가.
어, 가볍다.
어,
감사합니다.
어, 가벼워.
오, 숨소리야, 숨소리. 뭐.
아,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자.
이 장면이 하이라이트인데요. 설명하지 못함에 대해 되게 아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세진이는 중국에서 온 중국 교포고요. 가운데 호준생은 북한에서 온 북한 교포입니다.
Yo, what's up, brother? Come on.
또 옆에 있는 미국에서는 원어민인데요.
Talk to me, talk to me. Come on.
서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활발한 미국 교포가
간날에 뭐라고 씨부리네?
Come on. What?
같이 얘기를 겁니다.
What are you talking about?
덤비지 말라.
对人干啥？对女生干啥？
이게 되게
What?
男
아쉬워요.
What?
的吗？
What? We're not team. This competition.
快点道歉，你快点道歉，
Come on.
뭐
这
What?
쌍으로 지랄이네. 저리 가라.
되게 귀찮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What? Why are you doing this to me?
저리 가라.
Why?
뭐라고 씨부리네.
What?
아, 진짜 말로.
No way.
혀가 꼬부러졌네.
What are you talking about?
아, 시끄럽네.
그런 가운데 찬영이가 시끄럽다고 가만히 와서 기도를 합니다.
자는 또 왜 와서 엎드리네.
이제 나머지 3명의 고프는 와서 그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Let's pray라고 얘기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 장면입니다.
Let's play, let's play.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이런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을 얘기를 하자면 찬영이가 가서 기도를 하는 내용이에요.
외국인 친구들을 도와줄 때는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일을 떠올리게 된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잡아 주셔서 300명에서 500명을 회심하는 역사를 일으키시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는다고, 이 수련회에 와서 모든 아이들이 변화되길 원한다고 하는 말씀에 대한 기도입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3,000명, 5,000명이 회심을 하고 회개를 하게 되는 성령의 능력을 믿습니다. 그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하나님, 수련회에 도움이 필요한 자가 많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한 명의 친구를 붙여주세요.
그거에 대해서 한 명의 친구의 도우미를 붙여달라고 같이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재생해주세요.
아,
왜 그래, 이수야? 무슨 일 있어?
언니, 나 요즘 다리털이 너무 빨리 자라는 것 같아.
괜찮아. 난 요즘 수염이 나는걸.
아, 정말 그래 털이 많은 거 너무 짜증나.
다리털과 수염에 관해서 상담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니야, 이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털 많은 복을 주신 거야. 털이 많으면 미인이랬어.
또 한 명의 도우미가 희주였던 거죠.
진짜? 와, 그러면 짜증나는 털도 하나님 주신 거라 생각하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다.
우와.
이 장면은 NG 현상으로 잠깐 넣은 건데요. 저기 보면 나방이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호준 선생님이 조이스틱으로 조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잠시 찍었습니다. 사실 이거 뒤에 저희가 같이 노래도 부르고 찬양하는 장면을 넣었었는데요. 편집을 하는 상황 속에서 문제가 좀 있어서 그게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